자, 이게 바로 캐릭터 다 걸렸는 사람의 재화다. 루파까지 뽑으려면은 이거 픽돌만 안 나면 돼. 제발 픽돌만 안 나면 된다. 자, 제발 픽돌만 안 나면 루파를 먹을 수가 있어요. 루파를 제발 카르티시아 제발 한 방에 나와줘. 아, 스킨 살 돈은 만들어놨어요? 그 가봐야겠지? 가봐야 되지. 저 구매를 해볼까요?
외부에서 장소를 세웠으니 문제없.
스킨을. 월계수의 림프? 아, 삼, 아, 삼백 할인되네? 아, 쿠폰 삼백 할인이야? <laughs> 이동하기. 버스틴 착용. 아, 뭔가 좀 아쉽긴 하네. 얘 기본이, <laughs> 야, 기본이 검은색인데, 그냥 흰색으로 바꾼 것 같은 느낌밖에 안 드는 것 같은 기분은 뭐지? <laughs> 애매하다. 어, 조금 애매하다. 그 다음, 그 다음 스킨. 그 다음 스킨, 카를로타.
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.
이거는 할인 안 되지. 이동하기. 결국엔 스킨을, 아, 나 유일하게 스킨을 이렇게 다 사는 게임은 이게 처음인 것 같은데? 이게 처음에 나왔던 그, 그 스킨인데, 얘는 전무까지 줬단 말이야.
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? 대신 기도해드릴게요.
아, 나 이번에 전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. 얘 물총 나왔으면은, 물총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물총이 안 나왔단 말이지.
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.
자, 그러면은, 자, 이제 카를로타 뽑으러 가볼까요? <laughs> 뽑기하러 가봐야겠지? 저번에 샷건 나왔을 때 갈까? 잠깐만, 어디로 갈까? 응? 야, 플레르드리스 있는 데로 갈까? 어, 뭐지? 야, 왜 늘? 뭔가 좀 버벅거리는 기분이다? 뭔가 느리다? 플레르드리스를 뽑으러 가자고. 뭔가 살짝 느린데. 응? 자, 가볼게요. 자, 이거 스택은 저번에 샷건 뽑아서 스택이 없거든요? 근데, 아이고야, 많죠? 어? 자, 이게 바로 캐릭터 다 걸렸는 사람의 재화다. 어, 삼십오 뽑에 삼만 팔천백 개나 있네. 어? 체험하, 뭐야, 이거 체험하기도 있네, 이제? 야, 원래 이런 게 있었어? 체험하기가 있네? 가볼까요? <laughs> 이뻐. 빨리 나와주면은 좋아. 내가, 어, 루파까지 뽑으려면은 이거 픽돌만 안 나면 돼. 픽돌 나면은 큰일 나. <laughs> 아, 이십 보. 자, 삼십 보. 삼십 보, 삼십 보. 나와주냐? 안 나오죠. 픽돌만 안 걸리면 돼요. 픽돌만 안 걸리면 루파까지 가능해. 아마도. 다 사십 보. 사십 보. 아, 맵다. <laughs> 좀 맵다. 안 나온다. 어, 씨, 안 그래도, 씨, 젠전제에서도 내, 씨, 어, 확전, 확전 쳤는데. 아니, 뭘 망해라야. 망해라 하지 마세. 이거 이제 육십 뽑이지. 이제 슬슬 나와야 되거든. 느낌 쎄한데. 뭔가 픽돌 날 것 같은 기분이 든다. 우와! 야, 고봉이다, 고봉.
완전, 유후! 유후! 우리 고객님, 감사합니다. 이 씨부레. <laughs> 아니, 고객님 뭐라고? 자, 이제 여기서 나와야 된단 말이지. 음. 자, 이제, 이제 고봉이거든요. 픽돌만 안 나게 해주세요, 제발. 제발, 픽돌만 안 나면 된다. 자, 제발. 픽돌만 안 나면 루파를 먹을 수가 있어요. 루파를, 루파를 먹어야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번에 제발 픽돌만 안 나게 해주세요. 픽돌, 제발. 카르티시아, 제발 한 방에 나와줘. 아.
이 의뢰는 나 하나면 충분하다.
아. 큰일 났다. 좆됐다. <laughs> 아, 야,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 삼만 이천 개 있기는 한데, 픽돌 났다. 야, 이 자리가 안 좋은갑다. 야, 잠깐만. 플레이리스 요 위치가 아니야. 이거, 이럴, 이렇게 될, 이렇게 될 바에야 차라리 저번에 샷건 뽑은 데로 가자. 아니, 이럴 줄 알았으면 샷건 뽑은 데에서 뽑을 걸 그냥 왜 저기서 뽑아갖고 지금 픽돌 난 거야. 여기서 뽑으면 돼. 자, 카를로타 안 나왔어. 이제는 장리다. 장리로 뽑아보자. 어, 장리야, 제발. 나에게 카르, 어, 카르티시아를 줘, 제발. 어, 삼만 개 깨진다. 자, 십 호. 십 뽑이야. 아, 안 나왔어. 아, 개빡치니까 연달아 스킵해봐. 나올 때까지 스킵이다, 이거, 씨. 아, 진짜. 아이, 몰라. 어, 스킵이야. 어, 스킵이야, 스킵. 나 빨리 먹고 싶다고, 빨리. 아, 안 걸릴 것 같아. 빨리 나와, 빨리. 아, 잠깐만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나 벌써 삼십 뽑 했지? 이만 칠천 개. 삼십 뽑 했잖아. 야, 망했다, 망했어. <laughs> 아, 망했다. 아, 이거 고봉이다, 이거. 야, 이거. 와, 이거. 와, 좆됐다. 야, 나 망했어, 이거. 이거 어떡하지? 아, 뭐. 별의 소리가, 갈리는 소리가 막. <laughs> 아, 이러면은. 아, 이러면 루파 전물을 못 먹는데? 아야, 제발. 아니, 좀 먹게 해줘. 조금이라도 좀, 좀 싸게 해줘. 지금 이만 개 남았어. 이만 이천 개야. 아, 그, 이거, 아니, 별의 소리는 또 많네? 이 다음에 몇 뽑이야? 오십삼 뽑? 이러면 루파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모르겠네. 이거 아마, 고봉이지? 이거 고봉일 것 같은데? 이만 개? 축겜? 아니, 무슨 축겜이야. 아, 망했다. 자, 두 개? 야, 두 개 가능하지 않을까? 야, 우리 희망을, 희망을 품자. 두 개 가능하지 않을까? 아, 제발 두 개. 나도 두 개 한번 먹어보고 싶어. 나도 캐릭터 두 개 한 번만. 아씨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 망했음. 아, 이거 나왔네. 음. 원하지도 않는 캐릭이 나왔네. 아, 천장이라니. 큰일 났다.
바다에 잠들었습니다.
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<laughs> 천장 나왔다, 천장 나왔어. 아, 하나 더 남았나? 응, 어림없어. 어차피 하나야. 이만 천 개. 이만 천 개. 이만 천 개에다가, 음, 그, 별의 소리가, 보자. 사백사십팔 개. 이게, 이게 돌파를 할 수는 있네. 돌파를 할 수 있는데, 이러면은 나 루파를 못 먹겠는데? 아, 맞다. 무기도 뽑아야 되지, 참. 자, 무기 한번 가봅시다. 음, 축복 있고, 무기. 무기는 과연 어떻게 될까? 짜라짜짜짜, 빠! 그래, 이것이 축게임이다! 응? 도라님, 이게 바로 축게임이야. 어? 나왔잖아, 한 방에. 어? <laughs> 어때? 어, 배 아파 죽겠지?
화살 연구원에 설지해.
어? 내 망게임? 음. 사실은 망게임 아니야. 이거 나 확천이었어. <laughs> 사실 나 이거 확천이었어. 저번에 샤코 뽑을 때 무기 전부 안 나와갖고 확천 때렸다고. 개빡치네요. 응? 이거 보잖아. 여기 이거 딱 눌러서 보면은, 어. 아, 이게 확천이란 말이지. 아, 죽음 가축. 이거 누구 무기냐면 카를로타 무기입니다. 어? 이거 맞아? 개떡 같아. 내가 원했던 건 무기 아닌데. 이러면은, 아니, 원래라면은 내가 이걸, 이걸 좀 빨리 나오잖아요. 한 반천에 나왔어. 그럼 좀 더 돌려갖고 일 돌파 할까 생각 중이었거든. 음.
로부터
일단 캐릭터 레벨업 좀 해보자. 아, 이걸 확천.
주파수가 당신의 깔고 있어요.
아, 너무 맵다. 너무 매워. 아, 확천이라. 좀 빨리 좀 나와주지.